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이세계 아이돌이 어떤 그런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짜잔! <laughs> 야, 두찜! 아, 두찜 광고 모델이 되었어요. 너무 축하드리고.
찜닭하면 두찜인데.
나 진짜 두찜, 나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두찜밖에 안 먹어요, 찜닭은.
아, 정말로?
정말 맛있어요.
이틀 만에 또
진짜로, 진짜로.
뭐 좋아하는 메뉴 있어요, 누구? 두찜?
로제 찜닭, 찜닭이랑 이거 두 개가
간장 찜닭, 검정 찜닭.
간장, 저도 간장 찜닭.
아, 그렇구나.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평소에도 두찜을 즐겨 드시는 이세계 아이돌 분들이 여러분들, 우리 두찜 모델이 됐습니다. 광고 모델이. 아, 너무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근데 또 궁금해하실 내용. 아, 그러면은 뭐 두찜하고 콜라보 하는데 뭐 없냐? 아, 당연히 있겠죠. 두찜을 시키면은 이세돌 굿즈를 딸려오는 그런 콜라보 메뉴랑 굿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하나 넘겨보면은 12월 2일 월요일부터 이벤트가 시작되고요. 예, 봉투도 이제 이렇게 되고.
봉투도 굿즈죠.
그다음에 그렇다고 봐주시면은 이제 너무 감사하죠. 예, 그 봉투도 예, 굿즈다 마찬가지다. 그리고 이 두 번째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봉투도 있는 것 같고요.
버릴 수 없겠는걸.
그 다음에 이거는 무! 이세계 아이돌 치킨무.
네네네.
이거 무야, 무.
이세돌 치킨무.
이세돌 치킨무.
두찜 김이 또 맛있는데.
예, 그 다음에 김도 이렇게 이세계 아이돌 이제 김으로, 예. 이렇게 네 가지 포장 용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나는 네.
그림이 저희 드레스 입고 있는 그림으로 그려져 있거든요. 엄청 귀여워요.
아, 그렇구나.
너무 예뻐요.
아, 이게 이 봉투도 봉투인데 나는
귀엽다.
드레스.
이 무 용지에 이렇게 나오면은 진짜 실감 날 것 같아요. 예, 무 국물 버릴 때 이세계 아이돌 약간 무 국물 버릴 때
귀여워요.
국물 버릴 때요?
예. 자, 그러면은 다음 이제 보면은 12월 한 달 동안 두찜 전용 앱에서 이세돌 세트 구매 시라고 돼 있는데 배민이나 이제 뭐 요기요나 이런 여러 가지 앱에서 다 됩니다. 다 이제 되고 다만 이제 이 스페셜 굿즈 이벤트에 응모하려면은 전용 앱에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간장 찜.
그렇죠, 그렇죠.
굿즈가 뭐지?
아, 스페셜 굿즈는 뭐냐면은 이따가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고 일단 A부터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스페셜 굿즈.
A 같은 경우는 이제 12월 1일이 아니고 12월 2일부터입니다. 12월 2일부터고 그 이세돌 캘린더랑 이세돌 포토카드를 두찜을 시키면은 둘 다 줘요. 하나만 주는 게 아니고, 예, 둘 다 준다.
둘 다 주는데 이세돌 포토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종 중에 한 종을 증정합니다. 근데 이제 이 한 종이라는 게 6개 카드가 다 있는 걸 한 종이고요. 자, 보시면은 그렇죠. 이게 두 가지 버전이 이렇게 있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렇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 예, 버거님은 이렇게 뒷모습 한번 돌려주실래요? 이제 사인이 있는 거는 요거 버전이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 버전은 이제 뒤에 이제 캐릭터 있는 거. 아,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한 종을 무조건 다 드리고, 그리고 이세돌 캘린더도 증정한다.
있어요.
여러분들 포토카드 마음에 드시나요?
네.
자, 아, 그치, 그치.
네.
자, 딴딴딴딴. 예, 보시면 뭐 데뷔 3주년, 고세구 생일 뭐 이런 거 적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세돌 분들의 이제 기념일들 적혀 있고요. 다 적혀 있는데, 그렇죠. 이제 뒤에 한번 돌려주세요, 이거. 따다다다. 아, 너무 이쁘죠? 예. 아, 이렇게 이것도 이제 새로운 오리지널 일러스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포토카드에 활용된 일러스트인데 이 양옆이 다 풀 버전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예, 이것도 이제 구구절 라인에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달력 오리지널 일러스트로, 예. 아, 이것도 이제 6월, 5월, <clears throat> 4월, 3월, 아, 2월, 1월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쁘게 아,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이야, 그리고 예, 이렇게 이런 일러스트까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세돌 세트 구매하시면은 이세돌 캘린더랑 이제 포토카드 증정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멤버별 스페셜 굿즈 이벤트에 응모하는데, 이제 스페셜 굿즈가 뭐냐면은
멤버별 스페셜 굿즈.
이제 멤버별 스페셜 굿즈는 이제 저희가 이제 요거 만들 때 이제 정보가 없었어서 맵에는 못 넣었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지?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스페셜 굿즈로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거기에 자동 응모를 하고 싶으면 두찜 전용 앱으로 구매하셔야 된다는 거. 아, 그런 거는 이제 귀찮고 나는 그냥 평소에 시켜 먹던 배달 앱에서 시켜 먹을 거다. 거기도 근데 이세돌 세트가 다 있다는 거. 그죠?
진짜 사인한 건가요?
그쵸. 여러분들이 머그컵에 이제 다 사인하셔야 돼요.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다음 이세돌 세트 메뉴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찜닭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찜닭을 한 마리씩 고르고, 아이네 세트는 김말이, 릴파 세트는 납작만두, 주룰 세트 새우튀김. 예, 뭐 납작만두 좋아하시나요, 릴파님?
납작만두가 또 이게 얇기 때문에 이렇게 싸 먹어도 맛있어요.
예. 네.
약간 찜닭이랑 같이. 완전 맛잘알이죠?
아, 이렇게 납작 만두에 싸먹는 그런 느낌이구나.
네, 그렇게 먹어도 맛있고.
네.
단품으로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릴파 세트는 이제 납작만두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르르님은 새우튀김.
여러분들께 르르 세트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두찜을 많이 시켜 먹어보면서 두찜에서 파는 새우튀김이 굉장히 크기가 커요.
예. 예.
빅 사이즈. 제 손보다 훨씬 큰 한 15cm 정도의 새우튀김 사이즈이기 때문에 또 우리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실 수 있죠.
네.
그리고 좀 튀김옷이 좀 두껍지 않고 되게 바삭하니 맛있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여러분들께 새우튀김 르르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비차님은 뭔가요?
저는 일단 두찜 모델이 돼서 너무 기쁩니다. 제가 진짜 찜닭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감회가 새롭고요.
네.
저는 돈가스입니다.
예, 예.
제 사이드 메뉴는 돈가스인데요.
네.
이제 우리 이파리들도 돈가스 좋아하니까 또 남녀노소 호불호 갈리지 않는 돈가스니까요.
네. 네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한 건 로제 찜닭입니다.
로제 찜닭은 또 로제 찜닭 좋아하시나 봐요.
네. 맞아요. 로제 찜닭 맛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세구님은 뭔가요? 세구 세트는?
자, 일단 세구 세트는 붕어빵인데요. 제가 두찜 리얼로 많이 먹어본 사람으로 얘기를 풀자면은 간장 그 검정에다가 살짝 매콤하거나 너무 맛있고.
예. 예. 아니야. 세구님, 치즈볼이잖아요, 치즈볼.
이거 최고죠,
아니, 근데 일단 이건 얘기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진짜 맛있고, 그리고 제가 치즈볼 세트긴 한데 붕어빵도 맛있거든요. 진짜 두찜 너무 맛있고.
세구님, 일단 얘기해. 일단 얘기해.
네.
예.
네, 치즈볼 많이 맛있어요.
치즈볼도 이제 세구 세트다. 근데 이제 지금 긴급 소식이 들어왔어요. 붕어빵이 품절됐다고 합니다. 예, 이제 붕어빵 이제 없어요. <laughs> 예, 그래서 예.
진짜 맛있었거든요.
아, 하지만 치즈볼이 있잖아, 우리에게는.
네.
아, 세구님 치즈볼이 남아 있잖아.
빈자리를 채워줄 치즈볼.
그렇지.
치즈볼 싫어하는 사람 못 봤어.
그렇지. 예.
진짜.
아, 좋습니다. 아이네님은 뭐죠?
아, 저 김말이입니다. 김말이가 아니라 이름이 긴마리인데요. 이거 확실히 다른 김말이보다는
형, 그게 넉넉한 거 맞아?
네.
사이즈가 더 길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김말이인데 이제 제가 김말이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은 맛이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 어떤 찜닭이랑 같이 먹어도 안정적이고 굉장히 밸런스가 좋다. 굉장히 배가 고픈데요.
아, 그렇구나.
치즈볼은 고점입니다.
예.
<laughs> 아, 그리고 이게 네네.
아, 이게 김말이. 예, 네.
그리고 뭔가 김말이가 뭔가 왠지 모르겠는데 배달이 와도 쉽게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하더라고요.
길구나. 네.
그래가지고 완전 추천합니다.
중요하지. 아, 알겠습니다.
오, 중요하지.
그 진짜 잘하시네. 마지막으로 버거님은 눈꽃 감자.
꽃 감자?
눈꽃 감자가 뭐지? 예.
예, 눈꽃 감자. 예.
소리가 들리다 말아 해가지고. 됐다.
들려요. 예.
들려요. 아, 들리나요?
예.
저희 사이드 메뉴는 눈꽃 감자입니다.
아, 뭐죠, 눈꽃 감자가?
네, 아주 고소하고 매운 메뉴와 아주 잘 어울리는 사이드 메뉴예요.
네. 그렇군요. 아, 이거 이제 버거님 세트. 아주 고소하고 <laughs> 사이드 메뉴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6개의 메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본인이 또 이제 원하는 거 이렇게 종류별로 시킬 수도 있고
감자가 맛있지.
나 어디?
사이드 메뉴는 추가 안 하려면은 그냥 이세돌 세트로 시키시면은 된다는 거.
두찜이 시키면 좋은 게 한 번 시키면은 또 남으면 또 먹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예.
그럼요. 데워 먹어도 맛있어.
맞아.
1월 이벤트가 이제 어쨌든 간에 그건 맞습니다. 품목이 바뀝니다. 품목이 바뀌기 때문에 아주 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찜 이세계 아이돌 콜라보 한번 네 이렇게 안내 드렸는데요.
전용 앱 서버
시청자 여러분들, 예, 이렇게 또 이세계 아이돌 분들이 또 광고 모델로도 또 이렇게 활약할 수 있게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여기서 끝이 아니고 저희가 사실 예 두찜 CM송 녹음을 했죠. 그래서 두찜 CM송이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약간 아이돌이 된 느낌으로 한 번씩 여러분들 파트에서 알잘딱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배고프다. 뭐 먹지?
내가찜꽁 너도찜꽁 맛도찜꽁 두찜 두찜 말아 두찜 너제 두찜 두찜.
르르 주르르 타임이잖아. 그치.
뭐 먹을까? 찜닭 먹자. 뭐 시킬래? 두찜 시켜. 까만 불닭 말아 로제 타코라 구독. 푸짐하게 오케이. 든든하게 오케이. 그렇다면 두찜이라고. 너 아직도 고민하니? 우리 함께 두찜. 너도 나도 즐겨 먹는 찜닭 바로 두찜. 신나게 한 찜, 두찜, 세찜, 네찜 우리 함께 두찜. 한 찜, 두찜, 세찜, 네찜 우리 함께 두찜.
여행 갈 때 방송할 때 짜증날 때 두찜. 혼자서도 둘이서도 어디서나 두찜.
한 찜, 두찜, 세찜, 네찜 우리 함께 두찜. 한 찜, 두찜, 세찜, 네찜 우리 함께 두찜.
내가 찜꽁 너도 찜꽁 맛도 찜꽁 두찜. 불닭 두찜 마라 두찜 로제 두찜 두찜.
아, 이렇게 해서 예 두찜 CM송 들어봤습니다. 알잘딱한 느낌으로 이제 광고가 나갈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바로는 안 나가고 이제 12월 중에 이제 또 화면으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중독돼 버렸어.
너무 좋았죠. 예.
좋은데?
아, 네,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빼먹은 게 있어가지고 그 이벤트 굿즈 같은 경우는 두찜 전용 앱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두찜 광고 모델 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 콜라보 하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시켜 먹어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M송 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coughs> 아, 감사합니다.
내가 찜꽁 너도 찜꽁 맛도 찜꽁 두찜.
아, 좋아요.
마라 두찜 너.
내가 찜꽁 맛도 찌꽁.
창문 열고 머리 내밀면 두찜 있음.
뜨끈 두찜, 불닭 두찜, 마라 두찜, 로제 두찜 두찜. 정확한 내용은 이제 두찜 공식 앱에서 이제 모든 게 공개된다고 합니다.
저번에 스포 인증한 사람 봉투 미리 받은 거.